아니, 저 작업 되게 즐겁게 좋게 또 우리 아들이 또 박해일 씨 또 너무나 편하게 해줘서 특수분장을 함에 있어서도 이분이 은교 때 심하게 했기 때문에 저에 대한 배려나 생각이 많습니다. 이걸 함으로써 이 사람이 어떤 심리를 갖고 있는지까지 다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상대 배우에 대해서 너무 편하게 했고, 사실 후반으로 갈수록 많이 힘들었습니다. 힘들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감독님을 좀 많이 괴롭혔습니다. 둘이 얼굴 안 볼 지경까지 갈 뻔할 정도까지 갔었습니다. 제가 뭐 의지할 데가 감독님에게 더 있겠습니까, 현장에서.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걸 다 감독님한테 퍼붓고 저 잘못했으면 그 편집에서 다 날아갈 뻔했습니다. 하도 괴롭혀가지고 다 날리려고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정도로 제가 많이 어떻게 보면 또 많이 의지했고 답을 구했던 것 같아요, 감독님한테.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. 예.